오늘 청주와 함께 소통할 두 분의 시민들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장사하고 있는 자영업자 김승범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 한 40년 정도 거주하고 있는 김미경이라고 합니다.
네, 평소에 이제 시청에 방문하셨던 일이 좀 자주 있으셨나요?
자주 가죠. 뭐 다양하게 무슨 뭐 업무들 볼 것도 많다 보니까 가는데 요즘에 안 그래도 문제가 어디를 가려고 하면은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시청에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시청을 가게 되는데 청사가 막 나눠져 있다 보니까
네. 로는 맞아요. 여러 군데로 나누어져 있어서 많은 시민들이 좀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불편해요. 너무 불편해요.
이거에 대한 해결책과 궁금함을 해결을 시켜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 불편하셨죠?
네.
저도 업무를 하다 보면은 여러 부서를 1청사, 2청사 찾아다니느라고 엄청 헤매고 불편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사는 두 개 청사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옛 청원군청사를 1청사로, 그리고 현재 문화제조창을 2청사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내년부터 KT 건물을 의회로 지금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되고 있을까요?
2020년도에 이제 본관동 존치를 결정을 하고 2020년도에 국제설계 공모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바와 같이 디귿자 형태의 비효율적인 그 설계안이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계를 구체적으로 실시 설계를 한 결과 공사비가 제곱미터당 350만 원 정도 소요되는 걸로 산정이 됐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건물을 비교했을 때는 한 제곱미터당 300만 원 정도입니다. 세계본부를 별도로 또 지어야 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부지 매입비, 공사비 그렇게 해서 한 200억 가까이 또 들고 거기에 따른 유지관리비가 또 듭니다. 그리고 의회를 별도로 건립하다 보면 거기에 따른 공사비가 또 들고, 그럴 바에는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고민을 해서 설계를 다시 하면은 효율적으로 설계를 하고 세 개 본부를 같이 세 개 본부 10개 과를 같은 건물에 수용을 하고 의회를 별도로 한꺼번에 설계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고민을 했을 때는 한 300억 가까이 예산을 절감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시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이 됐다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본관동 때문에 예산이 그만큼 추가가 되는 거였잖아요.
비효율적인 거를 건물을 청사를 짓고 계속 후회를 하면서 새로운 또 세계본부 2청사를 짓고 의회동을 별도로 짓기 위해서 예산을 낭비하느니 조금만 더 기다리고 심사숙고해서 더 좋은 건물을 한꺼번에 짓는 게 오히려 예산 절감이 되겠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산은 결국 결과론적으로는 더 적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뭐 그 부분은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또 문화재로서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그런데 이게 역사적인 가치가 한 100년, 150년 됐다고 하면은 그 건물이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다 하면 역사적인 가치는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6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나요? 역사적인 가치를 따진다고 하면 <laughs> 조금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본관동이 1965년도에 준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60년 가까이 청주 시민들과 함께 희노애락을 같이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타지라든지 청주에 계신 분들이 청주시청 하면은 그 건물을 일단은 떠올릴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60년 된 건물을 가지고 그것도 시멘트 건물이고 또 안에 내부도 그렇게 뭐 엄청 좋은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이거를 어떤 효율적으로 또 사용을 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에는 그냥 좀 더 좋은 건물을 지어서 모든 그 청주시청 모든 부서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가 민원을 좀 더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걸 원하거든요.
네, 저희 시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소성이라든지 역사성을 전면 부인하는 건 아니고 말씀하신 것처럼 본관동이 60년 가까이 되어 있는 거고 콘크리트 건물이기 때문에 100년을 넘기기는 사실 어려울 걸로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작년 21년도에 안전진단을 했습니다. 안전진단을 했더니 콘크리트에 대한 중성화, 탄산화가 2등급이 최하입니다. 2등급을 받고 그리고 D등급을 또 받습니다. 그 안전 등급이 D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5개 단계 중에 4단계 하위에 있는 D등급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근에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내진 설계가 안 됐나 보구나.
예, 내진 적용이, 내진 설계가 안 됐기 때문에 지진에 취약하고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아가지고 내구성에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그동안 수차례 60년 가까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뭐 당초에는 지하 1층, 3층 건물이었는데 4층을 또 올렸어요. 그리고 네네.
아, 추가 증축한 거구나.
그리고 뒤편도 수평도 증축을 하고, 그리고 후관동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브릿지도 놓고, 그렇게 볼 수 있죠.
혹사당했네, 혹사당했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기에는 앞으로 60년 동안 사용을 했고, 20, 30년이 사용하면은 최대한 많이 사용했다고 생각이 들고, 그 이유가 되면은 사용을 못하다 보면은 그거를 조형물이라든지 우리가 지켜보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차에 지금 철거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자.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미 문화재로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문화재로 현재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네.
그 전국에 이제 50년 이상 된 공공행정시설을 문화재청에서 한 15군데를 지정을 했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부산 동래구청이라든지 전주에 있는 전북도청, 뭐 그런 세 개소는 이미 철거가 됐고, 울진에 있는 기성면사무소는 철거 예정입니다.
아,
다른 데는 철거를 했는데 청주시만 유독 이렇게 문화재로 등록을 하라라고 하는 거는 다른 지자체하고 좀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보여주신 그 건축 도면 있잖아요. 건축 조형도 있잖아요. 예, 그걸 보면 제가 건축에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느껴지는 건데, 현안대로 만약에 지었을 때 그 아무래도 외벽에 닿는 면적이 저렇게 네모나다 보니까 많잖아요. 그러면은 뭐 시설 유지 비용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들어가나요? 뭐 냉난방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네, 이 건물이 디귿자 형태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외피 면적이 일반 건물보다는 상당히 많이 한 1.5배 정도 들고요.
예, 그렇죠. 두 배 가까이.
특히나 이 건물 설계가 유리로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유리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냉난방에 좀 취약을 합니다.
이쁘게. <laughs>
그러면 유지관리비가 많이 들어서 그렇기 때문에 외피를 유리뿐만 아니라 또 한 겹을 더해서 거기에 따른 공사비가 또 드는 불합리함이 있습니다.
잘 이해했지만 결국 우리가 궁금한 건 언제 우리가 신청사를 이용할 수 있느냐.
네, 네, 네. 응.
네, 지금 시청에서는 청사를 빨리 짓기 위해서 사업비 확보차 행안부에 지금 타당성 재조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제설계 공모안이 불합리하기 때문에 본관동 철거를 하고 다시 재설계를 통해서 2025년도 8월 달에 공사를 착공을 하고 2028년도 11월 달에 시청사를 준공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본관동을 지금 결국 안 쓰잖아요. 지금 현재로서 안 쓰 있는 상태에서 뭐 철거가 확정이 됐다면 빨리 되도록이면 빨리 철거를 해야지. 뭐 아무래도 지금 현재도 어쩔 수 없는 유지 비용이라든가 뭐.
지금 시의회에서 통과만 시켜주시면은 내년 상반기에 의회동과 본관동을 같이 철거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시의회에서는 통과를 언제쯤 시켜준대요?
본회의가 20일입니다.
그거는
아,
12월 20일인데 그날 아마 통과가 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 통과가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통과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지금 빈 건물로 지금 남아 있어가지고 지금 흉물로 될 뿐만 아니라 보안이라든지
그러니까.
네, 유지 비용이 있을 거라고.
유지관리비가 지금 계속
예.
예.
나가고 있고요.
유지 비용이 계속 발생될 건데, 한,
그리고 뭐 지금 비둘기들이 지금 집을 형성을 해가지고
아,
음.
지금 흉물로 지금 점점점 운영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빨리 이게 얼른 이렇게 지어지기를 원하고 있는데 얼른 얼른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시민단체가 청주시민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지만 시민단체 역시 일부 시민의 의견일 뿐이고, 그리고 이거를 뭐 부시고 뭐 다시 새로 짓는다는 것도 일부 시민들의 의견인 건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시나 의회에서 정말 더 많은 논의와 더 많은 토의를 해서 좀 더 시민들이 좀 더 빨리 편리하게 관공서 이용을 할 수 있고 공무원들이 공무집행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좀 더 발빠른 움직임 보여주셔서 좀 시민들에게 좀 편의를 빨리 안겨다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사를 빨리 짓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 분들이라든지 시의원분들이 본관동을 존치하자는 주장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 시민들이 원하고 대다수 시민들이 불편을 겪는 부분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시청사를 건립하기 위해서 본관동을 철거를 하지만 일부에 대해서는 기록물 보존, 그리고 실물 핵심 요소 보존에 대해서는 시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효율적으로 재설계를 통해서 시민들이 민원을 보는데 불편이 없도록 저희 시에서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테니 시민 한 분 한 분뿐만 아니라 시민단체 분들 그리고 청주시의회 의원분들께서 청주시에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면은 하루빨리 시청사가 건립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저도 퇴직하기 전에 시청사에서 근무하는 게 꿈입니다.
아, 그럼요.
<laughs> 시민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그렇죠. 86만 시민의 편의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청주시 청사가 건립되는 게 이제 시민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좀 의견이 다들 모이는 것 같은데 맞으시죠?
네.
네.
네. 시민을 위한 시청사 건립을 기대하며 청주시 대답회를 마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